영상 아래 띄워놓을게요. 어떤 걸로
녹음한 게 지금 소리가 나가는지.
안녕하세요, 츄즈잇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요. 유튜브 시작하고 뭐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는 음성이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더라고요. 소리가
또렷하게 들려야지 아무래도 집중하고 사람들이 오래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카메라를 파나소닉 루믹스를 쓰고 있는데 파나소닉은 좀 최상급 아니면은 카메라에 마이크 단자를 안 넣어주더라고요. 흔히 쓰는 카메라 위에 다는 뭐 샷건 마이크 같은 걸 사고 싶었는데 뭐 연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차선책으로 voice recorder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 voice recorder로 녹음을 한 다음에 나중에 프리미어에서 싱크를 맞춰가지고 네, 그렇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오늘 할 거는 그냥 카메라 자체 내장 마이크랑 소니 티엑스 육오공이랑 줌 에이치 원 엔이랑 요 세 가지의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소니 티엑스 육오공입니다. 부피가 상당히 작아요. 이 안에 뭐 배터리도 다 내장되어 있고 메모리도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챙길 필요 없습니다. 이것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핀 마이크처럼 막 이렇게 선 넣어서 이렇게 뽑을 필요도 없고 여기다 이렇게 꽂기만 하면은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작고 간편한. 그러면 이거예요. 소니 티엑스 육오공 마이크로 오 핀 꽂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로 뭐 충전도 하고 오디오 파일도 전송할 수 있어가지고 이어폰 꽂고 말하면은 제가 말하는 거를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. 귀찮아서 뭐 잘 쓰지는 않습니다.
말은 여기서 하는데 여기 마이크는 여기 있다 보니까는 약간 들었을 때 음질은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카메라 내장 마이크보다는 훨씬 좋다고 생각이 돼서 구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줌 에이치 원은 원에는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로도 상당히 유명합니다. 보시다시피 크기가 깡패인 만큼 음질이 상당히 좋아요. 근데 크기가 부담스럽고 손을 어떻게
자유롭게 쓸 수가 없습니다. 여기다 물론 핀 마이크를 연결해가지고 line-in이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여기서 쓸 수 있는데 상당히 좀 번거로워 보여가지고 보통 저는 쓸 때 카메라 위에 달아놓거나 특정한 장소에 고정을 해놓고 쓰고 있는데 처음에는 뭐 에이에스엠알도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음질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배터리랑 그 메모리 카드를 매번 챙겨, 챙겨야 되기 때문에 그 은근히 짜증납니다. 그리고
근데 이건 장점은 컴퓨터랑 연결해가지고 예, 피씨 마이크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영상 편집 작업을 하면서 따로 녹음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, 있습니다.
근데 이렇게 들고 사용하면은 이건 좀 아닌 게 문지르면 이렇게 터치 노이즈라고 하나? 이런 것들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다 고정시켜 놓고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뭐 두 마이크 보면은 음질은 이게 훨씬 좋아요. 당연히 줌 에이치 원이 훨씬 좋고
편리함은 이거 소니 티엑스 육오공. 네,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마이크를 이렇게 구매를 고려하고 있을 때 예, 선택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은 좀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